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풍년을 바라되 쟁기질을 멈추지 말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사 장에 오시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에 풍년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어, 우리는 삶 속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어, 풍년을 바랍니다. 어, 개인적으로 풍년이 오기를 기대할 뿐만 아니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의 풍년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 기대와 소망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쟁기를 잡고 수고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랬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대해서 뒤돌아보지 않는 그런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수고와 성실의 의무를 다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사 장 가시면요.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를 하고 계시죠. 이것은 마태복음에서도 또 누가복음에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씨를 뿌리는데 그 씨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 씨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에 사 장 음, 십사 절 가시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 장 전체를 보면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얘기를 하면서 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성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풍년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그 풍년이 오기까지 어, 쉬지 않는 그런 수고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 말씀을 뿌리는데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들으는 길가에 어, 많은 사역을 가운데서 우리는 옥토밭에만 씨를 뿌리기를 원합니다. 또 옥토밭에서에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가져오게 되죠. 그런데 그 옥토밭에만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길가에, 때로는 돌짝밭에, 때로는 가시떨기밭에도 떨어진다라는 것이요. 또 어떤 의미에서는 어, 옥토밭에만 떨어지는 씨앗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옥토밭이라는 것은 정말 심령이 기름진 심령을 얘기하거든요. 새 밭은 세상이라 그랬는데 그 세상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심령이 잘 가꾸어진 그런 밭과 같은 그 심령에서는 당연히 소출이 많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나 어, 기회는 누구에게나 균등하게 공평하게 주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길가에도 가시떨기에도 돌짝밭에도 떨어져야 되고, 또 그 돌밭이 가꾸어지면 옥토가 되는 것이고, 가시가 뽑혀지고 가꾸어지면 그러면 옥토밭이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정원을 가꾸기 위해서 그 정원사는 수없이 많은 시간과 그리고 노력을 들여서 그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 되겠죠. 씨를 뿌리고, 그리고 그 씨가 잘 자라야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여건을 조성해 줘야 되는 거죠. 물을 주기도 하고 햇빛을 조절을 해주기도 하고, 또 웃자란 것이 있으면 어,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고, 그런 수고 가운데서 아름다운 밭이 가꾸어지고 하나님의 정원이 아름답게 가꾸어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성에도 이와 같은 수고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 비밀이라고 말씀을 하죠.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 주었으나 그랬어요. 주님이 말씀하심의 모든 범위를 넓혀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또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깊은 영성, 또 깊은 말씀의 그물을 드리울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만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뒤에 가시면 이십육 절에 보시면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 알지 못하니라. 그래서 우리가 씨를 뿌렸으나 그 씨를 자라게 하고 그 씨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뿌리는 자의 수고가 있을 뿐만 아니라 어, 거두기에 하시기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바울도 말을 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씨를 뿌리고 그 씨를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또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를 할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그랬어요. 겨자씨 비유를 할 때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씨를 뿌리는 것 같고 그 씨가 뿌리는 것은 말씀이고 그 씨를 뿌리는 어, 어, 곳은 세상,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씨를 뿌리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고, 그 씨가 생명이 있는 겨자씨 하나라는 것은 생명이 있다. 작은 것이지만 생명력 있는 믿음이라면 그 씨는 반드시 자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생명이 있으면 그 생명은 반드시 자란다라는 거예요. 그 자람이 그 큰 그늘을 들여서 많은 공중의 새들이 온다. 그런 거예요. 그 그늘이 바로 교회요, 또 은혜가 되겠죠. 또 하나의 비유를 더 보시면 등경 위에 비유를 하시는 거죠. 어, 그것이 이십일 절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예, 이 등불이라는 것은 감춰지기 위해서 등불이 있는 것이 아니고 드러나게 하기 위한 것이 등불이는, 어둠을 밝히는 것이 등불이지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등불은 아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심령의 등불을 켜고 육신적인 생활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를 가지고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라는 거죠. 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정말 가치 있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빛됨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사용되어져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십이 절에 보시니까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어, 말씀의 등불을 가진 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자, 마가복음 사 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확장하는 것이다. 그 확장은 말씀을 뿌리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하고 그 뿌림이 생명력 있는 믿음이라면 어, 반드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이방인들, 공중의 새와 같은 자들이 돌아오는 어, 복된 어, 그런 은혜의 자리를 주님이 허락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등경 위에 있는 어, 등불과 같은 그런 빛됨의 사명, 그 사명에서 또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